자, 곡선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란 내용인데 이게 뭔 얘기하는 거냐면 이건 뭐 중요한 내용 아니야. 무슨 공식도 아니고 이거 뭐 그냥 있는 거야. 그냥 아무 의미 없어. 아무 의미 없어. 예, 정리를 하면 돼. 어떤 곡선이 이렇게 있어요. 그냥 여기다 보고 읽을게. 여기다 엎어가면서 어떤 곡선이 있는데 이 곡선 밖의 점이야. 밖의 점. 지금까지 뭐 했냐면 앞에서 한 건 어떤 곡선이 있는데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이야. Fx가 있는데 이 곡선 위에 있는 점, 요 점이 바로 a, b다 라고 얘기하면은 b라고 얘기하는 건 fa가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요 접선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건 요 점에서의 기울기는 f'a요 이렇게 구했단 말이야. 그리고 지나가는 점이 ab고 원래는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얘는 ab가 밖에 있는 애, 밖에 있는 애. 이 곡선 밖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요 라고 풀 때는 이걸 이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곡선 위에 있는 임의 점을 하나 잡아. 그걸 x축을 t라고 해서 t, ft라고 하라는 얘기야. 이건 무조건 철칙. 무조건 이렇게 시작해. 무조건. 요 곡선 위에 있는 점을 하나 잡아. 그럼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겠지. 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올 거야. 그지? 그렇게 나와. 근데 그 아이가 얘를 지나갑니다. 그래서 x에다가 a를 집어넣고 y에다 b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그러면 누가 나오냐면 t값이 나와. t값이. 그 t값을 구해서 다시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이 되는 거지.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이렇게 설명해도 못 알아들어. 그렇지 않냐? 그래서 어떻게? 예제 문제 푸는 거지. 그래야 이해가 가니까. 자, 0,0에서 곡선에 있는데 이 곡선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 뭐 대충 얘는 이렇게 꼬부라진 애가 아니라 이렇게 된 애가 아니라 x제곱 x가 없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증가만 하는 함수야. 이런 식으로 증가만 하는 함수야. 증가함수라 그래. 이렇게. 요렇게 있는데 0,0이 어딘지 모르지만 여기쯤 있다고 치자. 0,0이 있어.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다고 치자. 이렇게. 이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럴 땐 어떻게 하라고? 방금 했잖아. 그지? 어떻게 하라고? 요걸 이용하는 게 아니라고. 요 점의 좌표를 하나 잡으라고. 그 점의 좌표를 x축이 t, x값이 t, 여기다 t 집어넣으면 t3승 플러스 2 이렇게 하라는 얘기. 이렇게. 그러면 기울기가 있는데 그 기울기는 뭐야? 얘를 미분한 새끼지. 그럼 y prime은 3x 제곱이 되는 거지. 여기다 t를 넣는 거야. 그러면 기울기는 3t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가 기울기가 되고 얘가 지나간 점이 된다. 이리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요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좌우지간 이거 갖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 그럼 y는 3t 제곱에 x 빼기 t 더하기 t 세제곱 더하기 2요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이해 가니 여기까지? 그런데 이게 얘를 구한 게 이걸 구한 건데 이걸 구했는데 얘가 누굴 지나가? 0,0을 지나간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 0 넣었더니 여기도 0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 가나요? 뭔 말인지 알아들어야 돼. 그럼 여기다 0 집어넣으면 3 마이너스 3t 세제곱 되겠네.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t 세제곱 플러스 t 세제곱 더하기 2는 0이요 라고 나오겠네. 그러면 3t 세제곱 마이너스 아니다. 마이너스 2t 세제곱이네. 그러면 2t 세제곱은 2 하고 나오겠지. 여기 마이너스 2t 세제곱을 여기로 넘기니까 이렇게 돼. 그럼 t 세제곱은 1. 그러니까 t는 몇이요? 1이요 라고 나오네. 다 왔지? t가 나왔어. 그럼 얘를 여기다 넣으라고 다시. 그럼 얘가 이렇게 싹 빠져나오는 거지. t가 1이니까 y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3 되고 x 빼기 1 더하기 1 집어넣으니까 3 이렇게 된다. T에다 1 집어넣은 거. 여기도 집어넣고 여기도 집어넣고 여기도 집어넣고 이렇게. 그러므로 답은 y는 3x 하고 끝. 이게 답이다. 이해 갔나요? 어떻게 했는지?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시험 문제 많이 나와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와. 그런 식으로 하면 된다요. 된다요. 이해 갔죠? 자, 예제 문제 한번 더 봅니다. 밑에 있는 건 여러분들이 하고요. 자, 마이너스 1,3이라는 데서 여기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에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안 나오지. 나오나? 안 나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안 나와. 즉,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아니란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생긴 곡선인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은 어디 딴 데 이렇게 생뚱맞게 있는 아이란 얘기야. 이렇게 지나가는 점이 아니란 얘기지. 여기에 그은 접선이 이렇게 있는데 어? 두 개? 그럼 여기쯤 아니겠다. 여기쯤 있다고 치자. 여기가 얘야. 그럼 접선을 두 개를 이렇게 그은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아니고. 이런 식으로 걷더니 걔네가 두 기울기의 곱이 뭐냐고 물어봤네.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의 곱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본 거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방금 왼쪽에서 한 것처럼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걔가 얘를 지나갑니다. 이렇게 하라고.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를 뭐라고 놓으라고요? T, x좌표를 t라고 놓으라고요. 그리고 y좌표는 여기다 t 집어넣은 거니까 t제곱 플러스 2to라고 되겠지. 여기까지. 그러면 기울기는 얘를 미분한 게 기울기니까 y prime은 2x 플러스 2지. 그럼 기울기는 누가 되는 거냐면 x자리에다가 t를 넣은 거니까 2t 플러스 2라고 나오겠지. 여기까지. 이게 기울기고요. 얘가 지나가는 점이에요. 그러면은 요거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y는 2t 플러스 2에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t에 플러스 t제곱 플러스 2to라고 되겠지. 됐죠? 여기 지나가는 점이니까 이렇게. 근데 이 아이가 뭘 지나간다고? 뭘 지나간다고? 마이너스 1,3을 지나가야 된다고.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 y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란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3은 2t 플러스 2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 더하기 t제곱 플러스 2t 이렇게 될 거라고. 이해 가나요?
이해 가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3은 조금 번거롭지만 어쩔 수 없이 다 해야 됩니다. 2 마이너스 2t 플러스 2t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2t 플러스, 아니 플러스 아니구나. 마이너스구나. 또 부호 틀릴 뻔했다. 마이너스 2t 제곱. 맞지? 그지? 그 다음에 요거 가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t 이렇게 된다. 됐지? 그 다음 플러스 t제곱 플러스 2t. 자, 그러면 요놈 요놈이 묶이니까 마이너스 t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지워지네. 요거 이렇게 지워지네. 그러면 마이너스 2t가 있고요. 여기 마이너스 2 있지요. 요게 마이너스 3이니까 결론은 여기 있는 애를 1, 2 다 옮길게. 오른쪽으로 옮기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여기서 0을 만족하는 t가 있는데 그 t가 뭐냐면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이잖아. 두 지점이 되는 거지. 두 지점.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이 바로 t가 되는 거지. 그때 요 x좌표 하나가 알파가 되고 요 x좌표 하나가 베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t값이 몇 개 나와? 두 개 나와. 앞에 여기 봐봐. 여기서도 그렇게 했잖아. 여기서 두 개 나왔잖아. 미분에서 나오는 거. 여기서 미분에서 나오는 요 놈이 t값이 얘는 하나지만 두 개 나오는 경우 있었지. 여기 없었네. 앞에 있었네. 그지? 두 개 나온다고. 그게 누구냐? x좌표가 알파인 경우랑 베타인 경우랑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알파인 경우랑 베타인 경우랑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서의 기울기는 여기다가 알파를 넣은 놈이고 여기서의 기울기는 요거의 기울기는 여기가 알파라고 잡아주면 여기가 요 지점 x좌표가 알파, 요 지점 x좌표가 베타라고 잡아주면 t값이 두 개 나온다고. 는 0을 만족해주는 애가 요거를 만족해주는 애가 두 개 나온다고. 그치? 이해 가지 무슨 말인지? T값이 나온다 그랬잖아. T값 요 x좌표가 두 개 나온다고. 알파일 경우랑 베타일 경우랑 요 t값이 알파와 베타 두 개가 나온다고. 됐니? 그러면 여기서의 기울기는 여기서의 이거는 이거의 기울기는 x가 알파일 때니까 이게 기울기잖아. x에다 알파 넣는 거지. 그럼 2알파 더하기 2가 되는 거고 여기는 기울기는 여기서의 기울기는 뭐야? x에다 베타 넣는 거지. 2베타 더하기 2가 되겠지. 이해 가니 무슨 말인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그럼 기울기가 나오고 기울기가 나왔는데 이게 바로 m이 되는 거고 이게 m1이 되는 거고 얘가 m2가 되는 거야. 이해 가나요? 그럼 두 기울기를 뭐래요? 곱하래요. 얘네들이 곱하기 하란 얘기야. 그럼 2알파 더하기 2랑 2베타 더하기 2가 되는 거야. 이해 가나? 그럼 여기서 2 뽑아내면은 2가 나오고 여기서도 2 뽑아내면 2가 나오니까 2하고 2가 곱해지면 4가 되겠네. 그럼 알파 플러스 1 되고 베타 플러스 1 되겠지. 그지? 이렇게. 그러면 4에 되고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여기서 4가 되고 알파 베타는 뭐야? 두 근의 곱이니까 요것분의 요거니까 마이너스 1 되는 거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요거 두 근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지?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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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근의 합 더하기 여기 더하기 1이 있으니까 넘겨주고 마이 4에다가 얘 지워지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고로 마이너스 8이 답이 되겠다. 아이고 힘들어.
이해 갔나? 어렵네. 이해 갔니? 이해 갔으면 좋겠다. 자, 이해가 안 가면 다시 돌려보고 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보게 하세요. 다시 돌려보면은 충분히 이해가 할 거라고 믿어요. 여기가 t고 여기가 t야. 이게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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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가 알파 값과 베타 값 두 개 있다고. 기울기를 만족하지 애가. 이해가 안 가면 다시 돌려보기 반드시 해서 너희 걸로 만들어라. 이거랑 이 밑에 있는 놈들이 다 똑같아요. 풀이 방법이. 그러니까 위에 있는 얘만 완벽하게 이해하면 이 밑에 있는 애들은 누워서 떡 먹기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는 얘기네. 됐죠? 자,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다음 장에 있는 내용도 볼게요. 자, 얘는 뭐냐? 그림은 3차 함수가 있는데 3차 함수 그래프가 여기 보면 얘가 얘 얘기하는 거, 요거 3차 함수 요 쇽, 쇽, 쇽 요거 얘기하는 거, 요거 요거 쇽, 쇽, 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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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차 함수 그래프다. 원점을 지나고 원점을 지난대. 요 3차 함수가 y는 fx에 접하는 두 직선이 곡선과 만나는 점을 AB라고 합니다. 원점을 지나고 곡선에 접하는 두 직선이 있는데 원점을 접하고 요 직선, 요 직선과 요 직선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 이 직선 여기서 접하고 0에서 여기서 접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접하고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두 AB의 좌표를 구하세요. 요점과 요점의 X좌표를 구하래. 여기하고 여기가 있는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이렇게. 됐나요? 자, 그러면 근데 문제는 얘도 0,0을 지나가네. 얘도 0,0을 지나가지, 그지? 그럼 얘도 0,0을 지나가는 거니까 0,0에서 접선이 하나 나오니까 알파가 0이란 거 하나는 알겠다. 그냥 대충만 봐도 알겠다. 그지 않냐? 일단은 그건 둘째 치고요. 요 점에서 요 점은 뭔지 모르니까 알파 베타는 신경 쓰지 말고요. 요 점을 뭐라고 놓냐면 t, ft, ft, ft 뭐야? ft 여기다 t 넣은 거지? Ft가 뭐라고? Ft가 뭐라고? T세제곱 빼기 3t제곱 더하기 3t 요거 얘기하는 거야. T, ft라고 하는 점, 원래 이 식을 몽땅 넣는 건데 식이 너무 좀 길어서 난 두 개 이상이면 길다고 생각해. 세 개 이상이면. 두 개까지는 내가 쓰잖아. 근데 세 개잖아. 그래 번거로워서 여기다 넣은 거야. 그럼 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자는 얘기야. 이 접선의 방정식. 그럼 미분해야 되겠지. 그럼 f prime x라고 하는 애는 f prime t를 구해야 되겠네. f prime t. 얘기 미분하면은 3t제곱 빼기 6t 더하기 3 하고 됐겠지? 요게 기울기야. 이게 지나가는 점이고. 됐나요? 여기까지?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앞에 했던 거랑 똑같은 내용이야. 접선의 방정식 구합니다. 그러면 y는 3t제곱 빼기 6t 더하기 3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t 더하기 ft 됐죠? 이렇게. 근데 이 아이가 누굴 지나간다고? 누굴 지난다고? 0,0을 지나간다고 했잖아. 원점을 지나고 라고 써있지. 원점을 지나고. 그럼 x에다가 0 집어넣고 y도 0 넣는다. 0 넣고 0 넣는다. 그럼 0 넣고 0 넣으면은 여기다 마이너스 t니까 마이너스 t 곱해주면 마이너스 3t 3개 플러스 6t 2개 마이너스 3t 더하기 ft 얘 그대로 넣어주면 돼. t 세제 마이너스 3t 2개 더하기 3t 얘가 뭐라고? 0 이렇게 되는 거지. 됐나? 그러면 요거 좀 이쁘게 만들면 마이너스 2t 3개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하면 플러스 3t 2개 그 다음에 요거 지워지지. 이렇게 는 0. 그러면 t제곱 뽑아지고요. 마이너스 t제곱 뽑자. 이렇게 뽑으면 여기서 마이너스 t제곱 뽑았으니까 2t 나오네. 그럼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되겠지. 요거 가고 요거 가고 됐다. 그럼 t가 0에서 중근이 나오고요. 2분의 3에서 하나 나오네. t값이 두 개 나왔지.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가 이 지점이 0이 되는 거고 베타 이 지점이 뭐가 된 거야? 2분의 3이요 라고 나온다는 얘기야. t값이 두 개 나왔잖아. 이해 가네? 이해 가나요? 뭔 말인지? 그러니까 접해서 움직이는 아이가 두 개 나왔어. 0에서 중근이 하나 나온 거고 2분의 3에서 나오는 거지. 이해 갔나? t값이 나왔잖아. 여기가 2분의 3, 2분의 3. 접선. 여기서 접하는 거. 여기서 t가 여길 때, 0일 때. 여기 접선. t가 여기서 접선. 그래서 두 개. 됐니? 이해 가니? 뭔 말인지? 그 두 개를 합하세요 하니까 당연히 2분의 3이 되겠지. 그지? 34번에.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구하는데 여기서 너희들이 혼동할 것 같아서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다시 한 번만 주면은 여기 이 점 선생님 왜 이게 여기가 여기고 여기가 여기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물어보는 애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래. t라고 얘기하는 거 처음에 t, ft를 여기다 놨잖아. 여기다. 그지? 여기다 놨으니까 t 값이 0하고 2분의 3이 나오는데 요 t라고 하는 점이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요 점의 좌표를 t, ft라고 잡아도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t가 여기가 되는 경우도 있고 여기가 되는 경우도 있다. 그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니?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곡선이 하나 있는데 곡선이 있어. 어떤 직선 요 밖에서 점을 하나 그었어. 그래서 접선이 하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 이런 식으로. 그럼 요 점을 x좌표를 t라고 하면은 이게 변수잖아. 여기가 무조건 t란 얘기가 아니라 이 t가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그 얘기하는 거야. T값이라고 얘기하는 건 여기다라고 나와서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야. 여기가 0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2분의 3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두 개가 나오면 두 지점이 되는 거고 하나가 나오면 한 지점 되는 거고 세 개가 나오면 세 지점이 되는 거다. 알겠나요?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자, 그렇게 해서 밑에 있는 내용도 여러분들이 차근히 정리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시면 되고요. 37번 문제 볼게. 점 2,0에서 곡선 2,0이면 여기다 2 집어넣으면 0 되나? 안 되지? 곡선 밖에 있는 거야. 그럼 곡선의 그은 접선이 몇 개가 나오냐면 3개가 나온대. 그럼 2,0에서 3개가 나오는 경우는 언제냐? 언제 이 곡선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접선이 3개가 나오는 경우가 언제냐? 아, 대충 어떻게 하면 3개가 나오냐면 야, 이거 어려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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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애매모호해. 지금 3개가 나오는 지점이 여기는 되겠는데 여기가 한 군데가 애매하네. 이렇게 이렇게 아, 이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또 접선이 뭐, 아, 어딘가 있대. 아이씨. 지금 세 개 찾으려고 했는데 못 찾겠다. 얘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세 개가 있대. 아, 이렇게 생겼나? 이렇게? 그럼 여기서 접선 하나, 여기서 접선 둘, 여기 접선 셋, 뭐 이렇게 이게 한 군데 점이 있는데 여기서 접선 하나, 여기서 접선 둘, 여기서 접선 셋 이런 식. 오, 오, 뭐 얘 대충 여기서 요 지점, 여기 접선 하나, 여기 접선 둘, 여기서 접선, 아, 여기서 조금 내려와야 되나? 아, 뭐 어쨌든 세 개 있대. 여기서 하나, 여기서 둘, 여기서 셋 이렇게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 좌우지간. 아, 이게 찾고 싶다. 잘 모르겠다. 좌우지간 어딘가 있어. 이렇게 세 개가 그을 수 있어. 여기서 여기 요거 비슷했어 지금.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이게 제일 비슷하네. 요런 식으로 세 개가 그을 수 있대. 세 개. 접선이 세 개 근다는 얘기는 t값이 세 개 나온다는 얘기야. 여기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그렸잖아 지금 방금. 요렇게 그려서 내가 어디쯤 잡았냐면 여기쯤 잡았어. 여기서 하나, 여기서 둘, 여기서 셋 이렇게 되지. 그럼 t가 될 수 있는 애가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어. t값이 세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 설명했잖아. 보충 설명. 요 점을 t, ft라고 했는데 이 t가 x가 여기가 t라고 해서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접하는 데가 다 t가 될 수도 있다. 여기가 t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t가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지. 그런데 접선이 세 개가 나온다는 얘기는 t가 될 수 있는 지점이 t값이 몇 개 나오면 된다고? 세 개 이렇게 된다는 뜻이라고. 알았니? 이해 가시지 무슨 말인지. 세 개 나오게끔 하라는 얘기지 t값이. 그 x좌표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했어. 어쨌든 요 곡선이 있는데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을 뭐라고 잡으라고? 어딘지 모르겠지만 대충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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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그럼 이 t값이 여기가 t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ft가 되겠지, 그지? 자, 이렇게 될 거야. 그럼 ft가 뭐라고? Ft는요, 여기다 t 집어넣은 거 t세제곱 빼기 3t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미분합니다. 미분해서 t를 집어넣으면 요걸 미분하면 되니까 3t제곱 빼기 3 하고 나오겠네. 이게 기울기고요. 지나가는 점 얘가 되죠.
자, 그러면 똑같이 했던 방법으로 그대로 갑니다. 3t 제곱 빼기 3이 나오고요. 가로 열고 x 빼기 t가 되고요. 더하기 ftO라고 되겠지. 근데 이 아이가 누굴 지나간다고? 이 아이가 얘를 지나간다고 했지. 걔를 지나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x에다가 2를 넣으면 y가 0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3t 제곱 빼기 3에다가 마이너스 t가 되고, 아니야, 2 마이너스 t구나. 2 마이너스 t가 되고요. 더하기 ft, ft가 되는데 이게 0이요 라고 했으니까 전개합니다. 그러면 6t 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3t 3개 되고요. 마이너스 6 되고요. 플러스 3t 되고요. 됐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요게 요게 되고요. 요렇게 하면 얘가 되겠지. 그 다음 요렇게 하면 얘가 되고요. 요렇게 하면 얘가 된다. 더하기 ft는요. t세제곱 빼기 3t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다. 는 0. 그러면 요런 요런 모이니까 마이너스 2t 세제곱 되고요. 여기 더하기 6t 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워지네요. 요거 지워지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는 0 하고 되겠네. 안 이쁘니까 마이너스 곱하면 2t 세제곱 빼기 6t 제곱 더하기 5는 0이요 라고 나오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 t 값이 몇 개 나온다고? 3개 나온다고. 그 3개가 뭐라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알파, 여기서 베타, 여기서 감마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러니까 t값이 여기서 3개 나온다고. t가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t가 될 수 있는 지점이 세 군데라고. 세 군데. 알아듣니? 이 세 근에 뭘 구하세요? 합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했으니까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것분의 이거. 그래서 뭐? 3. 이게 답. 이해했으면 좋겠다. 이해 가야 되는데. 이해 갔죠? 갔을 거라고 믿습니다. 굳건히 믿을게요. 이해 안 가면 call me 하세요. Tell me 하고 call me 하고. 자, 마찬가지 내용 이 밑에도 똑같은 방법이니까 위에 걸 완벽하게 이해하면 밑에 거는 누워서 떡 먹기. 마무리합니다.